여러분, 혹시 요즘 집이 너무 조용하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예전에는 북적이던 집안이 어느새 텅 빈 것 같고 하루 종일 말 한마디 안 하고 지나가는 날도 있으신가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이런 경험을 더 자주 하게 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점점 길어지는 거지요. 배우자를 먼저 보낸 분도 계시고 배우자는 계시지만 서로 바쁘거나 할 말이 줄어든 분도 계십니다. 자식들은 결혼해서 각자의 가정을 꾸렸거나 멀리 떨어져 사는 경우가 많지요. 친구들은 하나둘 건강이 안 좋아지거나 안타깝게도 먼저 떠나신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다 보니 문득 깨닫게 됩니다. 아, 나는 이제 많은 시간을 혼자 보내는구나. 아침에 눈을 떠도 옆에 아무도 없고, 밥을 먹어도 혼자고, TV를 봐도 혼자고, 잠들 때도 혼자인 그런 날들이 이어지지요. 처음에는 괜찮을 것 같았습니다. 평생 누군가를 돌보느라 바빴으니 이제 좀 쉬어도 되지 않을까 싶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고요함이 때로는 무겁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이건 휴식이 아니라 외로움이 아닐까? 이렇게 혼자 있는 게 정상인 걸까? 나는 혹시 버려진 건 아닐까? 그런 생각들이 스멀스멀 올라오기 시작하는 거지요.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을 하신 적 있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저는 오늘 여러분께 꼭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혼자 있는 것과 외로운 것은 전혀 다르다는 것을요. 그리고 혼자 있는 시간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그 시간이 독이 될 수도 있고 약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말입니다. 제가 오랫동안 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보면서 발견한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같은 환경에서 살아도 어떤 분은 외로움에 짓눌려 사시고 어떤 분은 혼자여도 평화롭게 사신다는 겁니다. 둘 다 혼자 사시는데 말이에요. 무엇이 이 차이를 만드는 걸까요? 그건 바로 혼자 있는 시간을 바라보는 관점의 차이였습니다. 외로움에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혼자 있는 시간을 결핍으로 생각하셨어요. 누군가 함께 있어야 하는데 없다. 말할 사람이 있어야 하는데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니까 혼자 있는 시간이 자꾸 부족함으로 느껴지는 거지요. 그러니 하루 종일 시간이 안 가고 불안하고 텅 빈 것 같은 마음이 드는 겁니다. 반면 평화롭게 사시는 분들은 혼자 있는 시간을 회복의 시간으로 쓰고 계셨습니다.
이 시간에 나를 만난다. 나를 돌본다. 내 마음을 정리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니까 같은 시간이 축복으로 느껴지는 거지요. 제가 만난 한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그 할머니는 78세이셨고 남편을 5년 전에 여의시고 혼자 사셨습니다. 자식들은 모두 외국에 나가 있어서 1년에 한두 번 정도만 만난다고 하셨어요. 처음 만났을 때 저는 할머니가 외로워하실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할머니는 제 예상과 완전히 달랐어요. 표정도 밝으시고 말씀도 편안하게 하셨으며 뭔가 마음이 평온해 보이셨습니다. 그래서 여쭤봤습니다. 할머니, 혼자 사시는데 외롭지 않으세요? 그러자 할머니는 잠시 생각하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처음에는 외로웠어요. 남편이 떠나고 나서 1년 동안은 정말 힘들었어요. 집이 너무 조용해서 견딜 수가 없더라고요. TV를 크게 틀어놓고 라디오도 켜놓고 그래도 고요함이 무서웠어요. 그런데 어느 날 문득 깨달았어요. 내가 고요함을 피하려고만 하니까 더 불안한 거구나. 차라리 이 고요함을 받아들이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을 바꿨어요. 그 후로 할머니는 의도적으로 고요한 시간을 만드셨다고 합니다. TV도 끄고 라디오도 끄고 그냥 조용히 앉아서 차 한 잔을 마시는 시간을 가지신 거지요. 처음엔 5분도 견디기 힘들었대요. 너무 조용하니까 자꾸 불안한 생각이 올라오고 남편 생각이 나고 눈물이 나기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시간을 매일 조금씩 늘려나가셨대요. 5분에서 10분으로, 10분에서 20분으로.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 그 고요함이 편안하게 느껴지기 시작했다고 하세요. 고요함 속에서 나 자신과 대화하게 되더라고요. 내가 뭘 좋아하는지, 뭘 하고 싶은지, 내 마음이 지금 어떤지 그런 걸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생긴 거예요. 평생 누군가를 돌보느라 나 자신은 뒤로 미뤄뒀었는데 이제야 나를 만나게 된 거죠. 그러고 나니 혼자 있는 시간이 외롭지 않고 오히려 소중하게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할머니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저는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외로움이라는 건 혼자 있어서 생기는 게 아니라 나 자신과 연결되지 못해서 생기는 거구나. 혼자 있어도 나와 깊이 연결되어 있으면 외롭지 않은 거구나. 여러분, 혹시 외로움과 고독의 차이를 아시나요? 이 둘은 비슷해 보이지만 완전히 다릅니다. 외로움은 강제된 고립입니다.
혼자 있고 싶지 않은데 혼자 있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괴롭고 불안합니다. 하지만 고독은 선택된 고요함입니다. 스스로 혼자 있는 시간을 선택하고 그 시간을 나를 위해 쓰는 거예요. 그래서 평화롭고 회복이 됩니다. 똑같이 혼자 앉아 있어도 그게 외로움인지 고독인지는 마음가짐에 달려 있습니다. 누군가 함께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면서 앉아 있으면 그건 외로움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나 자신과 함께 있다고 생각하면서 앉아 있으면 그건 고독입니다. 그리고 고독은 우리에게 꼭 필요한 시간이에요. 왜 고독이 필요할까요? 우리는 평생 소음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자식들의 떠드는 소리, TV 소리, 직장의 소란함, 시장의 소음. 항상 무언가 듣고 말하고 반응하느라 바빴지요. 그러다 보니 정작 내 안의 소리를 들을 시간이 없었습니다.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내 마음이 어떤 상태인지, 내가 행복한지 불행한지조차 생각해 볼 시간이 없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이제는 고요한 시간이 주어졌어요. 이 시간을 활용해서 내 안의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내 안의 소리를 듣는다는 게 뭘까요? 그건 나 자신에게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나는 지금 행복한가? 내 마음에 걸리는 게 있나? 용서하지 못한 사람이 있나? 감사해야 할 일이 있나? 이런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지고 천천히 답을 찾아가는 거지요. 이 과정이 바로 내 마음을 정리하고 회복시키는 시간입니다. 제가 만난 또 다른 어르신은 매일 오후 3시에서 4시 사이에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신다고 했어요. 그 시간에는 아무도 만나지 않고 전화도 받지 않고 TV도 끄고 그냥 조용히 앉아서 차를 마시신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그냥 멍하니 앉아 계셨대요. 그런데 매일 이 시간을 지키다 보니 점점 그 시간이 특별해지기 시작했다고 하세요. 그 시간에는 하루를 돌아보게 되더라고요. 오늘 있었던 일들, 만났던 사람들, 느꼈던 감정들. 그런 걸 천천히 되새김질하는 거죠. 그러다 보면 감사한 일들이 보이고 반성할 일도 보이고 내일 해야 할 일도 자연스럽게 떠오르더라고요. 이 시간이 없었다면 그냥 하루하루가 흘러갔을 텐데 이 시간이 있으니까 하루하루가 의미 있게 느껴져요. 정말 지혜로운 방법이지 않나요? 혼자 있는 시간을 그냥 흘려보내지 않고 의미 있는 시간으로 만드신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하루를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면 마음이 정돈되고 불필요한 감정들은 내려놓게 되며 진짜 중요한 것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혼자 있는 시간을 어떻게 보내면 좋을까요? 몇 가지 방법을 제안해 드릴게요. 먼저 좋아하는 음악을 듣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특히 젊었을 때 자주 듣던 노래들을 다시 들어보는 거예요. 음악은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옛날 노래를 들으면 그 시절의 기억이 되살아나지요. 첫사랑 생각도 나고 신혼 시절 생각도 나고 자식들이 어렸을 때 생각도 납니다. 그렇게 추억을 되살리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따뜻해지고 위로가 됩니다. 한 할아버지는 매일 저녁 옛날 가요를 틀어놓고 조용히 듣는다고 하셨어요. 그러면서 그때 그 시절을 떠올린다고 하셨지요. 힘들었지만 행복했던 시절, 젊고 건강했던 시절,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했던 시절. 그 기억들이 지금의 나를 만들었다는 걸 느낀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과거를 돌아보다 보면 내가 참 열심히 살았구나, 잘 살아왔구나 하는 생각이 든다고 해요. 그러면 현재의 나도 괜찮게 느껴진다고 하셨습니다. 두 번째로는 창밖을 바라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냥 멍하니 창밖을 보는 거예요. 바쁘게 지나가는 사람들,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 하늘의 구름, 날아가는 새들. 이런 것들을 아무 생각 없이 바라보는 겁니다. 우리는 평생 무언가를 하느라 바빴습니다. 항상 목적을 가지고 움직이고 생산적이어야 한다고 생각했지요. 하지만 때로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바라보는 시간도 필요합니다. 제가 아는 한 할머니는 매일 아침 커피를 마시면서 30분 동안 창밖을 보신다고 했어요. 그냥 보는 게 뭐가 재미있냐고 물었더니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시간 낭비 같다고. 그런데 계속 하다 보니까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계절이 바뀌는 걸 느끼게 되고 같은 시간에 지나가는 사람들의 패턴도 보이고 어제와 오늘의 날씨 차이도 느끼게 되고 세상이 살아있다는 걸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나도 살아있다는 게 실감이 나요. 정말 아름다운 표현이지 않나요? 세상이 살아있다는 걸 느낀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살아있다는 걸 당연하게 여기는데 사실 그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잊고 살지요. 하지만 이렇게 천천히 세상을 바라보는 시간을 가지면 삶 자체가 얼마나 귀한지 새삼 느끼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손으로 무언가를 만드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뜨개질을 하셔도 좋고, 그림을 그리셔도 좋고, 글씨를 쓰셔도 좋습니다. 종이접기나 퍼즐도 좋아요. 중요한 건 손을 움직이면서 집중하는 시간을 갖는 거예요. 손을 움직이면 뇌가 자극되고 무언가에 집중하면 잡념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뭔가를 완성했을 때의 성취감은 작지만 확실한 기쁨을 줍니다. 한 할머니는 매일 저녁 1시간씩 손뜨개를 하신다고 했어요. 목도리를 뜨거나 수세미를 뜨신다고 하셨지요. 그렇게 만든 걸 이웃이나 자식들에게 선물하기도 하신대요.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시간이 참 좋아요. 뜨개질을 하는 동안은 아무 생각도 안 하게 돼요. 그냥 코를 세고 바늘을 움직이고 실이 엮이는 걸 보는 거죠. 그러다 보면 시간이 금방 가고 마음도 편안해져요. 그리고 뭔가 만들어졌다는 게 뿌듯하고요. 이처럼 혼자 있는 시간을 채우는 방법은 무궁무진합니다. 책을 읽어도 좋고, 일기를 써도 좋고, 명상을 해도 좋고, 차를 우려 마셔도 좋습니다. 산책을 나가도 좋고, 화분을 돌보아도 좋고, 요리를 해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그 시간을 나를 위해 쓴다는 마음가짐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혼자 있다고 해서 사람들과 단절하라는 게 아니에요. 사람과의 관계는 여전히 중요합니다. 친구도 만나야 하고, 가족과도 연락해야 하고, 이웃과도 인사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것과 별개로 나 혼자만의 시간도 필요하다는 겁니다. 균형이 중요해요. 항상 누군가와 함께 있으면 내 마음을 돌볼 시간이 없고 항상 혼자만 있으면 고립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적절한 균형을 찾아야 합니다. 일주일에 며칠은 친구를 만나고 며칠은 혼자 조용히 시간을 보내는 거지요. 하루 중에도 아침에는 산책하면서 이웃과 인사를 나누고 오후에는 혼자 차를 마시면서 책을 읽는 식으로 말이에요. 이렇게 사람과의 시간과 나만의 시간을 조화롭게 가져가면 외롭지도 않고 지치지도 않으면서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난 가장 지혜로운 어르신 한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나는 혼자 있을 때 가장 나답습니다. 다른 사람과 함께 있을 때는 어떻게든 상대에게 맞춰야 하잖아요. 내가 원하는 것보다 상대가 원하는 걸 먼저 생각하게 되고요. 그것도 필요한 일이지만 그것만 하다 보면 진짜 내가 뭘 원하는지 모르게 돼요. 하지만 혼자 있을 때는 나에게만 집중할 수 있어요. 내가 뭘 좋아하는지, 뭘 하고 싶은지, 내 마음이 어떤지.
그걸 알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 혼자 있는 시간이에요. 이 말씀을 듣고 저는 깊이 공감했습니다. 우리는 평생 타인을 의식하며 살아왔습니다. 부모님의 기대, 배우자의 바람, 자식들의 필요, 사회의 시선. 항상 누군가를 위해 누군가에게 맞춰서 살았지요. 그러다 보니 정작 나 자신은 뒷전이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이제는 나를 위해 살 때입니다. 그리고 그 첫걸음이 바로 혼자 있는 시간을 온전히 나를 위해 쓰는 거예요. 혼자 있는 시간이 주는 또 다른 선물은 자유입니다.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아도 되는 자유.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고, 내가 먹고 싶은 걸 먹고, 내가 입고 싶은 걸 입는 자유. 이런 자유를 우리는 얼마나 오랫동안 포기하고 살았나요? 이제는 그 자유를 누릴 때입니다. 한 할아버지는 혼자 사시면서 이런 재미를 발견하셨다고 해요. 아침 식사로 아이스크림을 먹어도 아무도 뭐라 안 하고, 저녁에 라면을 먹어도 괜찮고, 밤늦게까지 TV를 봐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물론 건강을 위해서 그렇게 하시면 안 되지만 가끔은 그런 작은 일탈도 괜찮다는 거지요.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평생 규칙에 맞춰 살았어요. 이제는 가끔 규칙을 어겨도 되는 나이가 됐어요. 그게 자유고 그 자유가 주는 기쁨이 있어요. 물론 모든 규칙을 어기라는 게 아닙니다. 건강은 챙겨야 하고 기본적인 생활 패턴은 유지해야 합니다. 하지만 가끔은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도 된다는 거지요. 그게 혼자 사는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 여러분, 혼자 있는 시간을 외로움으로 느끼시나요? 아니면 자유로 느끼시나요? 만약 외로움으로 느끼신다면 오늘부터 생각을 조금 바꿔보시는 건 어떨까요? 혼자 있는 시간을 누군가와 함께 있지 못해서 생긴 결핍이 아니라 나를 위해 주어진 선물로 생각해보는 겁니다. 이 시간에 나를 돌보고 내 마음을 정리하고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습니다. 혼자 있는 게 익숙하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조금씩 연습하다 보면 익숙해집니다. 처음에는 10분만 조용히 앉아 있어 보세요. 그 다음에는 20분, 30분으로 늘려가는 거지요. 그러다 보면 어느새 혼자 있는 시간이 편안하고 소중하게 느껴질 겁니다.
그리고 혼자 있을 때 자신에게 친절하세요. 좋은 차를 우려 마시고 좋아하는 음악을 틀고 편안한 옷을 입고 따뜻한 담요를 덮으세요. 나 자신을 손님처럼 대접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나를 돌봐주지 않아도 내가 나를 돌볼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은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진짜 어른입니다. 누군가에게 의지하지 않아도, 누군가의 관심을 받지 않아도 스스로 평온할 수 있는 사람. 그게 바로 성숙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여러분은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아니, 이미 그런 사람이 되어가고 계신 겁니다. 인생의 고요함을 품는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평생 소란 속에서 살다가 갑자기 고요함을 맞이하면 두렵기도 하고 낯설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고요함을 받아들이고 품을 수 있게 되면 그때 비로소 진짜 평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무언가를 추구하지 않아도 되고 누군가에게 인정받으려 애쓰지 않아도 되고 그냥 있는 그대로의 나로 존재할 수 있는 평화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혼자 있는 시간을 다르게 바라봐 주세요. 그건 외로운 시간이 아니라 회복의 시간입니다. 나를 만나는 시간이고, 나를 돌보는 시간이며, 나를 사랑하는 시간입니다. 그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그 시간 안에서 평화를 찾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런 여러분은 이미 인생의 고요함을 품은 진짜 어른입니다. 누구보다 성숙하고 누구보다 지혜로운 어른이시지요.